어, 맞아, 딱 맞아.
개모임 만나요.
어,
개모임.
그 맞아.
네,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완벽해.
네, 개모임 같은 느낌처럼 만나서 밥 먹으면서 아이디어 얘기하고.
나도 그 생각했어.
개모임.
네, 개모임.
네, 네.
예.
그 은어 아니에요?
어, 은어 아니에요.
아, 아니에요? 아.
여, 이, 개모임.
개모임이라고 여, 그 개모.
아, 아.
아, 기범이가
아, 비오지 생각했구나. 그게 아니라. 아, 비오지
아, 그 개모임 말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
개모임이라고 이렇게
어, 이 해서.
죄송합니다.
소규모 사적인 모임?
아, 왜, 왜, 왜냐면 저는 약간 그냥 막 보이는 약간 뭐 약간 개싸움 하듯이 약간 개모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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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고 그냥 개라고 여이.
죄송합니다.
네네, 그런 게 있습니다. 예.
죄송합니다. 네.
그렇기도 하고 또 사실 바라만 본다가 우리가 처음에 냈던 엠오엠 냈던 이 노래 혹시 아세요?
그렇죠.
바라만 본다. 네.
바람 한번.
바라만 본다.
아, 바람, 바람이 아니야.
바람 한번.
<laughs> 바람 아니고.
아, 네네네네.
저희가 바라만 본다라는 노래를 처음 나왔을 때 너무 큰 사랑을 주셔서
네.
그죠, 그죠, 그죠.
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저희가 후속으로 바로 이제 듣고 싶을까.
후속으로 낸 것도. 첫 번째 게 멜론 일 위하고 두 번째 게 이 위 했거든요.
그죠, 그죠.
이 하던 지구 환경이 앞으로 어떻게 급격하게 바뀌어서.